여러분, 시바이누 지금 놀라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전설로 불리는 두 거물 다빈치 제레미와 로버트 기요사키가 시바이누를 매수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들은 심지어 도지코인보다 시바이누의 미래를 더 높게 평가하며 2025년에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제치고 밈코인의 새로운 왕좌에 오를 가능성을 암시했다고 합니다. 먼저 다빈치 제레미에 대해 알아볼까요? 그는 2011년 비트코인이 67센트 시절부터 투자를 해왔으며 2013년 5월 전세계에 단 1달러라도 투자하라고 외쳤던 인물이죠. 그런데 그가 최근 비공식 암호화폐 행사에서 도지코인의 일부를 팔아 시바이누를 매수했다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그가 매수한 날과 시바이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날이 정확히 일치했다는 점입니다. 혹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 뒤에 다빈치 제레미의 비밀스러운 움직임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리고 또 한 명, 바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이자 전 세계적으로 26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로버트 기요사키입니다. 그는 단순한 투자 전문가를 넘어 트럼프와의 특별한 인연 속에서 Make America Rich Again을 외치며 정치와 암호화폐를 독특하게 연결한 투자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는 대담한 예측으로 화제를 모았는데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며 투자자들에게 희망을 심어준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 그의 발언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사람들은 종종 비웃는 자산에서 가장 큰 기회가 온다는 것을 모른다는 그의 철학 때문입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원론이 아니라 시바이누와 같은 밈코인의 잠재력을 구체적으로 강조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그가 비밀리에 일론 머스크가 수장인 정부효율위원회 의원이 될 수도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소문에 따르면 트럼프가 도지코인을 지나치게 밀어붙이는 머스크를 견제하기 위해 제3의 인물을 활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현실이 되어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뛰어넘어 밈코인의 왕좌를 차지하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거물 투자자들과 글로벌 트렌드가 얽히며 점점 흥미진진해지는 이 이야기 오늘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정말 좋은 기회인데요. 현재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어떤 이벤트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한 달 동안 새롭게 구독해주시는 신규 구독자분들 중 100명을 추첨하여 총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를 지원해드리는 대형 이벤트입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제 채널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채널 상단 혹은 영상 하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공식 채널이 열리는데 여기에 2번이라는 숫자와 함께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시고 댓글에 구독 완료 및 핸드폰 뒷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모든 조건을 충족하시게 됩니다. 혹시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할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이벤트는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채널 성장에 투자하기 위한 저만의 전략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와 참여도를 함께 평가하는데 여러분의 구독, 영상 시청, 좋아요와 댓글이 채널 노출을 확장하고 더 많은 구독자를 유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인 셈이죠. 이 이벤트는 바로 여러분의 참여에 대한 감사와 더불어 저희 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는 시드가 다소 적어서 아쉬운 점이 있었죠. 3월과 4월에는 구독자분들께 리플 100개씩 약 10만원 상당을 드렸었는데요. 옆에 보이시는 당첨자분들 보이시죠? 정말 투명하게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그보다 훨씬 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과연 얼마나 큰 혜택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또 하나, 이번 이벤트의 핵심 포인트, 바로 매매 승률이 80%에 육박하는 이 지표입니다. 이런 고승률 지표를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인데요. 보시면 buy와 셀 신호가 딱 보이시죠? 이 신호에 맞춰 매매하시면 누구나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진입부터 청산까지 이 지표 하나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이 지표는 이벤트 참가자뿐만 아니라 이미 구독해주신 분들께도 특별 보너스로 제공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떤 추가 혜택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빈치 제레미 이야기를 해보죠. 그는 과거 비트코인 1달러 시절에 단 1달러라도 투자하라고 말하며 수많은 사람을 백만장자로 만든 전설적인 투자자입니다. 그런 그가 최근 한 비공식 암호화폐 행사에서 흥미로운 고백을 했습니다. 참석자들이 요즘 어떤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나요? 라고 묻자 그는 놀랍게도 도지코인의 일부를 팔아서 시바이누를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매수한 날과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날이 정확히 일치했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소문만으로도 시장을 흔드는 그의 발언은 이번에도 시바이누 가격 상승을 이끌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빈치 제레미는 과거에도 단순히 가격 상승을 기대하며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시장 흐름과 대중 심리를 분석하며 사람들이 비웃을 때 기회는 찾아온다고 강조해왔죠. 이런 그가 시바이누를 선택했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겁니다. 다음으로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입니다. 그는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트럼프를 지지하며 Make America Rich Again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웠던 그는 정치와 경제의 흐름을 기막히게 연결지어 투자 기회를 포착하는 데 능숙합니다. 기요사키는 최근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하면 추가 매수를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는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를 멈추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비중을 줄이고 알트코인에 대한 비중을 늘리겠다는 것이었죠. 특히 그는 밈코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대중심리의 압축판이라며 시바이누와 같은 코인이 가진 잠재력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시바이누를 매수할 가능성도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 도지코인의 대중적 성공을 보고 기요사키가 다음 밈코인은 더 강력한 대중 기반과 스토리를 필요로 한다고 말한 바 있다는 겁니다. 이는 시바이누처럼 생태계를 확장하고 기술적 발전까지 갖춘 코인을 염두에 둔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실질적인 활용 가능성을 갖춘 프로젝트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바이누의 레이어2 블록체인 시바리움은 수수료 절감과 거래 속도 향상 같은 혁신적인 변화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기반은 도지코인과의 차별화를 만들어내고 2025년에는 더욱 확실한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시바이누는 커뮤니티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탈머스크 정서와 맞물려 새로운 밈코인의 대표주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와 머스크의 불협화음이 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정치적 이슈와 시장 흐름이 시바이누의 성장에 날개를 달아줄 수도 있죠. 여러분, 시바이누는 이제 단순한 밈이 아닙니다. 다빈치 제레미와 로버트 기요사키 같은 거물들이 주목하고 2025년에는 도지코인을 뛰어넘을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강력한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순한 농담에서 출발한 시바이누가 이제는 자체 탈중앙화 거래소인 시바스왑도 만들고 메타버스 프로젝트까지 야심차게 준비하면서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밈코인은 단기 유행이라는 공식을 깨부수겠다는 야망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게다가 트럼프로 인한 정치적 변화와 미국 경제의 디지털화 정책도 시바이누에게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고래 투자자들이 시바이누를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 역시 이러한 흐름과 무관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고 매수를 주저하지 마시고 2025년 시바이누의 모습을 미리 상상해보세요. 시바이누의 강력한 커뮤니티와 기술적 잠재력, 그리고 전설적인 투자자들의 주목까지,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새로운 시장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지금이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라 보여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보인다는 사실이고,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 그 기회를 빨리 얻게 되신 거죠. 가상자산 세계의 불꽃놀이 같은 시바이누, 제대로 준비만 한다면 그 불꽃의 화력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흐름 따라갈 준비 되셨나요? 그래서 급등이 나오기 전 빠르게 알 수 있는 매매 타이밍에 도움이 될 특별한 꿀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수많은 기사나 유튜브 영상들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럽지 않으신가요? 도대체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나 명확한 타이밍을 알고 싶은데 정작 그런 정보는 찾기 어렵죠. 그래서 지금까지 보신 정보와는 차원이 다른 그야말로 궁극의 매매 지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지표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잡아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시장에서 최고라 자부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바로 볼린저 밴드를 기반으로 수십 번의 backtesting을 거쳐 완성된 지표인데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알려기 때문에 타이밍이 고민이셨던 분들에게는 진짜 보물이 될 겁니다. 여기 비트코인 30분봉 차트를 보시면 buy와 셀 버튼이 보이시죠? 마법의 지표 파트 3라는 이름에 걸맞게 버튼이 표시되는 시점에서 매수 또는 매도를 쉽게 결정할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는데요. 이 지표는 시장의 변동성을 반영해 실시간으로 타점을 계산하여 신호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매매 타이밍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며 매수나 매도가 필요한 중요한 시점에 자동으로 신호를 보내줘서 복잡한 분석 없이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구독자 여러분께 특별 보너스로 제공될 예정이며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이 지표에 대한 자세한 설명뿐만 아니라 실시간 시장 브리핑, 라이브 방송까지 제공해드립니다. 보시면 확실히 메리트 있는 정보들이 많이 보이시죠? 보통 뉴스나 기사에서 다루는 내용은 이미 많이 퍼져 있는 정보거나 기본적인 소식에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는 한 발 더 나아가 실제 매매에 유용한 인사이트와 디테일한 시장 흐름을 알려드리고 있죠. 예를 들어 특정 자산의 가격 변동을 예측할 수 있는 미세한 신호나 패턴 또는 고래 투자자들의 움직임처럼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분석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핵심 정보만 선별해 알려드리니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소통방에 어떻게 입장하고 이 매매 지표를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채널 상단 혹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해 공식 URL로 이동하셔서 2번과 더불어 성함과 연락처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에 구독 완료 멘트와 핸드폰 번호 뒷자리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안전하게 입장 링크와 지표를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여러 단계를 거치는 이유는 지표의 악용을 막고 우리 구독자님들만의 안전한 수익을 보장하기 위함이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표를 받으시면 트레이딩뷰의 파인 에디터에 수식을 복사, 붙여넣기만 하시면 끝! 정말 간단하죠. 특히 이 지표는 일봉, 시간봉, 분봉 등 다양한 차트 유형에 적용할 수 있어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게 유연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단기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3분봉이나 15분봉 차트를 사용하여 빠르게 변하는 가격 움직임에 맞춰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고, 스윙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4시간봉이나 일봉을 활용하시면 보다 안정적인 매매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겠죠.
이처럼 이 지표는 단타부터 스윙까지 다양한 매매 스타일에 맞춰 손쉽게 활용할 수 있어 어떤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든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혹시 트레이딩뷰 지표가 낯선 분들도 걱정 마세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기초 교육도 제공해드리니 매매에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 알짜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